시월 구일 한글날입니다. 오전 열 시 사십사 분 좀 전에 회룡역에서 내렸습니다. 회룡역 후문 방향. 어, 여기서 오래간만에 도봉산을 올라가려고 왔는데, 에, 날씨는 어, 흐리네요. 여기에서 쭉 나와서 어, 큰 길 사거리에서 좌회전 한 다음에 좀 가다가 저 개나리 아파트 쪽에서 다시 우회전해서 어, 좁은 길로 들어섰습니다. 요 다리에서 등산을 시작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시간은 열 시 오십구 분 출발. 아, 초입에 멋진 나무가 회화나무 사백이십 년. 그 꽃. 아, 여기 등산로 입구가 나오네. 회룡 탐방지원센터. 화장실. 열한 시 이 분. 현 위치에서 회룡사로 해서 어, 포대능선 타고 자운봉 우이암까지 갈 수 있을라나 모르겠네. 이렇게 우이동으로 내려올까 했는데 시간이 에, 벌써 열한 시를 넘어가고 있어서 여기가 북한산 둘레길 십육 구간 이기도 하답니다. 요 길이 저 보루길로 가면은 둘레길 가는 거고요. 도봉산을 타려면 사패능선으로 가야 됩니다.
회룡사 올라가는 계곡인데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아, 요 길이 차가 쉽게 다닐 수 있게 다 이렇게 포장이 되어 있네요. 하, 이거 뭐 얘기 안 하면 수락산 어딘가 같으네. 예, 회룡사입니다. 조계종 회룡사. 의상대사가 창건했다. 코스모스가 벌써 피었습니다. 여기 조그마했던 암자 규모였던 걸로 기억하는데, 자, 차도는 여기에서 끝이 나고, 아, 본격적인 등산로가 시작됩니다. 회룡사 지나서 사패능선 거의 다 왔습니다. 사패능선 자운봉 이 점 삼 배낭거리대도 있네. 여기까지 삼 킬로미터 한 시간 사 분. 사패산은 생략하고 자운봉으로 갑니다. 사패산 방향 여기 의정부고요. 설악산, 불암산, 도봉동, 원도봉에서 올라오는 길, 네, 만납니다. 도봉산 능선산행의 백미 포대능선길입니다.
여기 가운데 있는 게 자운봉 칠백삼십구 미터, 그 다음에 소장봉, 그 다음에 만장봉, 저쪽 뒤에
여기가 포대예요? 어, 포대. 포가 어디 있어? 포대, 포, 뭘 포가 어디 있어요? 자주 보는 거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여기 여기 저기 사진 기사님 계실 때 진짜.
포대 Y자 계곡을 다 통과했습니다. 아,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좀 정체가 있었고요. 자운봉, 신선대, 신선대도 정체가 되네. 저기는 패스. 자운봉 길 여기까지 오 점 칠 킬로미터 약 세 시간 정도 걸렸습니다.
원래 저쪽 우이암 쪽으로 해서 내려갈까 했었는데, 어, 저녁 때 좀 할 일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시간을 좀 줄여야 해서, 어, 여기 마당바위 쪽으로 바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로 와서 마당바위를 만납니다. 먹이 주기 금지. 마당바위. 도봉산 입구까지 다 왔습니다. 여기까지 구 점 일육 킬로미터, 네 시간 십삼 분. 여기서는 도봉산역까지 걸어가서 기차 타고 복귀하면 되겠습니다. 도봉산역은 지하철 일 호선, 그 다음에 칠 호선 이렇게 다니네요.